안녕하세요. 2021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장애물에 가려진 물체 형상 추정 데이터 소개를 맡은 김시인입니다. 본 영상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데이터 소개입니다. 본 dataset은 장애물, 즉 가리는 객체로 가려진 객체의 인식이 가능한 객체 인식 기술 학습을 위한 RGB 객체 이미지 데이터입니다. 다수의 crowd worker 촬영자들이 RGB 카메라로 촬영한 장애물에 가려진 물체의 이미지와 촬영 메타 정보로 구성됩니다. 장애물의 종류에는 고밀도, 중밀도, 저밀도의 철조망, 그리고 반투명 가림막의 네 가지 종류가 사용되었습니다. 데이터의 구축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객체 인식 기술의 한계점인 texture bias를 개선하기 위함입니다. Texture bias는 다른 객체에 의해서 가려지는 경우 인식 정확도가 현저하게 낮아지는 현상입니다. 해당 dataset은 객체 인식 기술, 객체 형태 추정 및 재구축 기술, inpainting 기술 등 전반적인 객체 인식 및 검출 네트워크의 학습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데이터의 종류 및 수량은 이미지 데이터 43만 1120장으로 구성됩니다. 데이터 구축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데이터 수집 과정은 촬영, 업로드, 검수로 이루어집니다. 수집된 데이터의 검수 과정은 검수, 기본 네이밍, 최종 네이밍, 전송으로 이루어집니다. 데이터 가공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크라우드 소싱 작업자는 저작 도구를 활용하여 장애물이 없는 원본 이미지에 정확한 polygon labeling 작업을 진행합니다. 다각형 모양으로 객체의 가시 영역을 외곽선을 따라 점을 찍어 그리는 polygon labeling을 진행합니다. 동일한 각도로 촬영된 장애물이 있는 이미지에 동일 polygon 좌표를 적용하여 정확한 형상 추정 데이터를 생성합니다. 다음으로는 labeling이 완료된 이미지를 기반으로 JSON 파일을 구축하여 학습 데이터로 활용한 형태로 변환, 전수, 검사하여 작업 가이드에 어긋나는 결과물에 대하여 반려 처리 및 재작업을 요청합니다. 데이터의 제공 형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원천 데이터는 JPG 포맷의 이미지입니다. Labeling 데이터는 JSON 포맷의 이미지의 메타 정보, 이미지 내 대상 객체의 polygon segmentation 위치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작 도구 활용법에 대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본 저작 도구는 이미지 내 작업 대상에 대해 polygon labeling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polygon 작업을 수행하게 되면 각 점에 대한 좌표값 JSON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비전문 인력 또한 작업이 용이하도록 저작 도구를 설계하였습니다.
다음은 저작 도구 활용법입니다. 좌측 이미지 추가 버튼을 클릭 후 작업할 이미지를 업로드합니다. 좌측에 형성된 이미지 리스트에서 이미지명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해당 이미지를 저작 도구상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 polygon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 마우스 모양이 펜촉으로 변경되며 polygon labeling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작업 대상 객체의 외곽선 중 polygon labeling을 시작할 점을 찍고 외곽선을 따라 연속으로 찍어줍니다. 저작 도구상에서 점과 점 사이의 선을 확인할 수 있어 직관적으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Shift 클릭 후 마우스를 드래그하게 되면 마우스를 따라 점이 찍히게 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객체의 외곽선을 따라 점을 계속해서 찍어줍니다. 마지막 점이 첫 시작점과 근접하여 작업이 완료되었을 때 엔터를 누르게 되면 작업 내용이 생성되며 점 내부의 색상이 변합니다. 작업이 잘 되었는지 확인 후 저장하기를 누르면 작업 내용이 저장됩니다. 전체 이미지들에 대한 작업이 완료된 후 내보내기를 클릭하게 되면 작업 내용을 압축 파일 형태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각 작업건은 고유 아이디 폴더로 생성되며 폴더 내에서 원본 이미지와 해당 좌표 JSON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학습 방법 및 시연입니다. 먼저 데이터 준비 및 전처리 과정입니다. 데이터 학습에 앞서 데이터를 학습을 쉽게 하기 위해 몇 가지 전처리 과정을 거칩니다. 먼저 segmentation 학습을 위해 기존의 JSON 파일로 이루어진 polygon 좌표를 segmentation mask로 변경합니다. 또한 이미지가 너무 크면 학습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미지의 크기를 적당한 크기로 resize합니다. 다음으로는 학습, 검증, 평가를 위해 데이터를 8대 1대 1의 비율로 나누었습니다. 데이터 학습에 사용한 최종 데이터 폴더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처리 이후의 학습 단계는 시연 영상에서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장애물에 가려진 물체 형상 추정 dataset을 통해 이미지 분류와 semantic segmentation 모델을 학습하고 추론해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미지 분류 모델 학습입니다. Docker 이미지 파일을 로딩하여 Docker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엔비디아 Docker를 활용하여 GPU를 사용할 수 있게 컨테이너를 실행합니다. Mount 옵션으로 dataset의 경로를 입력해 Docker 컨테이너 안에서 dataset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합니다. 씨유박스 classification 폴더 안에 이미지 분류와 관련된 알고리즘 파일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b 옵션으로 batch 크기를, not pretrain 옵션으로 사전 학습된 ResNet이 아닌 랜덤한 값으로 초기화된 모델을 사용합니다. data_root 인자는 학습에 사용할 데이터의 경로를 나타냅니다. experiment, method, data config 인자가 결합된 경로에 checkpoint 및 argument가 저장됩니다. Classification checkpoint 경로가 생성되었습니다. 해당 경로 안에 앞서 설명한 experiment, method, data config timestep이 합쳐진 경로 아래에 학습된 모델의 checkpoint가 저장됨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학습된 checkpoint를 활용하여 test set에서 이미지 분류를 수행합니다. Checkpoint 디렉터리가 사용할 checkpoint의 경로를 지정합니다.
추론 결과 ROC 커브 경로와 cls_result.txt 파일이 생성되었습니다. ROC 커브에는 클래스별 ROC 그래프가, cls_result 안에는 각 클래스별 accuracy metric과 모델의 전반적인 top 1, top 5 accuracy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semantic segmentation 학습입니다. Docker 이미지 파일을 로딩하여 Docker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엔비디아 Docker를 활용하여 GPU를 사용할 수 있게 컨테이너를 실행합니다. Mount 옵션으로 dataset의 경로를 입력해 Docker 컨테이너 안에서 dataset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합니다. 씨유박스 폴더로 이동합니다. 해당 폴더 안에 segmentation과 관련된 알고리즘 파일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dist_train.sh를 실행하여 여러 개의 GPU를 활용하는 학습을 수행합니다. Segmentation 실험 환경에서는 4대의 GPU를 사용했고, work directory 인자로 넘긴 곳에 checkpoint가 저장됩니다.
앞서 인자로 넘긴 work directory에 checkpoint와 학습에 사용된 config 파일이 저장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dist_test.sh를 실행하여 여러 개의 GPU를 활용한 추론을 진행합니다. 16만 번째 iteration까지 학습된 모델의 checkpoint를 활용하였고, map을 기준으로 평가 metric을 산정합니다. 결과는 sam_seg.txt에 저장하였습니다. Precision Recall Curve 폴더와 sam_seg.txt 파일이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sam_seg.txt에는 모델이 추론한 segmentation map을 기반으로 precision, recall을 측정하고 AP 점수를 구합니다. 이상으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소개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